독점 소식통에 따르면 이 사람은 이찬원과 남동생이 카페에서 함께 있을 때 놀라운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 직원은 카페 찬스에서 아주 짧은 시간 동안만 일하고 사적인 이유로 그만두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찬원의 부모님 카페에서 일하는 동안 이찬원 형제과 만나 이찬원과 남동생의 진짜 관계를 알게 되었습니다. 직원은 주말이라고 해서 이찬원이 고향으로 돌아가 가족을 찾아갔지만 그때 늦었다고 합니다. 이찬원 남동생과 스태프들은 가게를 청소하기 위해 뒤에 머물렀습니다. 이찬원은 동생이 청소하는 걸 보며 동생에게 좀 쉬라고 했습니다. 이찬원은 당시 막 촬영을 마치고 아직 먼 길을 운전한 것으로 알려졌지만 여전히 피곤한 것이 표현하지 않았습니다. 청소를 마치고 이찬원과 동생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들은 함께 즐겁게 이야기하고 아이들처럼 농담합니다. 남동생은 농담도 하고 이찬원을 이겼습니다. 이찬원은 동생이 감히 그를 때리기 때문에 어머니에게 말하겠다고 했습니다. 이 장면을 보고 직원들은 모두 매우 놀랐고 즐거운 분위기에 매우 기뻤습니다. 이 직원은 보통 남자과 남자가 서로에게 애정을 나타내지 않기 때문에 이찬원과 남동생의 관계에 매우 놀랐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찬원은 동생에게 거침없이 애정을 드러냈고 이것이 이 스태프가 인상을 받았습니다. 이찬원과 남동생의 긴밀한 관계는 모두를 존경하게 만듭니다. 그 다음은 다른 소식입니다. 가수 이찬원이 아버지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했다. 지난 사월 공개된 웹예능 플레이리스트에 출연한 이찬원은 한 전업주부 팬의 사연을 듣게 됐다. 사연을 읽던 이찬원은 살림, 집안일은 분담하는 것이 아니라 같이 하는 일이다. 남편과 아내가 함께해야 하는데 안 도와주시는 아버님들이 계신다라고 입을 열었다. 이어 이찬원은 사실 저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우리 아버지에게 정말 감사하다라고 말했다. 그는 아버지의 아침 일과가 저를 깨우시고 제가 씻고 오면 교복을 다려놓으셨다라며 집안일을 하는 아빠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했다. 그러면서 교복을 입고 나오면 밥이 차려져 있었다. 국에 메인 요리 하나 두고 반찬 육에서 칠 개 해주셨다. 아버지가 설거지도 다 하셨다. 빨래도 다 하셨다고 밝혀 보는 이들의 놀라움을 샀다. 또한 이찬원은 우리 집 같은 경우는 엄마 아빠가 띠동갑이다.
띠동갑이라 아빠가 사실 잘해야 한다라고 덧붙이기도 했다. 한편 이찬원은 미스터트롯 톱 육 출신으로 현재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타, 뽕숭아학당, 플레희리스또 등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서 넘치는 예능감과 뛰어난 순발력 등을 보여주고 있다. 지난 이십칠일 첫 방송된 티비조선 화요청백전에서는 공동 엠씨로 데뷔, 신입답지 않은 안정된 진행을 선보이기도 했다.